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당골레티비에서 선생님 촬영하러 오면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찍어야 될까 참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올해 삼재가 껴 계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힘든 수전을 겪고 계시니까 이제 돈도 여유치 않으실 거고 이래서 혹시 어떤 이제 금전이 크게 들어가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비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봐 한번 여쭤보러 왔는데, 선생님 올해 삼재가 무슨 무슨 띠가 삼재에 들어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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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올해는 어, 뱀띠, 소띠, 닭띠가 삼재예요.
네, 네. 아, 그렇게 뱀, 닭, 소띠 이렇게 세 개의 띠가 삼재구나.
네, 네.
선생님, 이런 삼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보면 대부분 이제 보살님들한테 가면 굿을 하거나 치성을 하거나 그러고 나서 이제 부적을 많이 쓰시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런 거 말고도 비방법도 있다라고 제가 저번에 선생님한테 들은 것 같아서 오늘 그 비방법에 대해서 좀 여쭈러 왔거든요.
네. 아, 네. 오늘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뭐 일을 해주시고 하시는 것도 좋지만 정말 힘들어서 하실 수 없을 때는 어, 이거는 옛날부터 노마신 어른들이 내려오던 비방법이에요. 저도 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어, 그거를 해보라고 하셨더니 어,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 방법을 간단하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저희 십 원짜리 아시죠? 십 원짜리를 어, 은행에 같은 옛날에는 구리동전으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바꾸면 반짝반짝 빛이 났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요즘엔 동전이 워낙 작다 보니까 조금 그렇기는 하는데 그래도 은행에 가서 이제 정사생 같은 경우가 올해 마흔둘이에요. 그러면 십 원짜리 마흔두 개를 세목을 만드세요.
네.
세목을 만들으셔서 그거를 이제 요즘에는 뭐 산을 등산이라든지 공원이라 우리가 산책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모퉁이 모퉁이 나무 이런데 앞에다 돌 앞이라든지 이 목을 내 나이 수대로 어, 목을 지어서 세목을 지어서 이렇게 놔두시면 어, 그것도 간단하게 내 액운을 조금 벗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 그렇게 하실 수 없을 때는 어, 우리가 사거리, 오거리 내 집 앞에서 좀 떨어진 곳으로 가셔서 거기다가 이렇게 동진을 뿌려주면 어, 조금 삼재액을 막아 나간다고 합니다. 또 그렇게 해주셔서 효과를 보시는 분이 상당히 많으세요.
아, 그렇구나.
네.
선생님, 근데 이게 동전을 가지고 이제 뭐 산에나 이렇게 올라갔을 때 내려놓고 오라고 하셨는데, 그렇게만 해도 이게 삼재를 벗어나갈 수 있- 있을까요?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어, 옛날에는 이제 동전이 우리가 새 동전이면 빛이 났잖아요. 그럼 사람들 눈에 띄겠죠?
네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뭐 때문에 거기에 동전이 있는지를 잘 모르세요.
네.
그러시다 보니까 그 동전을 가져가시는 분이 있으세요.
맞죠.
어, 뭐, 요즘엔 산에 또 이렇게 뭐 산에 올라가서 낮에가 더우니까 주무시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잖아요.
아,
그러다 보면 그 동전을 가져가게 됩니다.
네네. 아,
가져가시면 다른 사람이 타인이 어, 내가 해놓은 거를 가져가게 되면 어, 내 액운을 좀 가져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가져가시고 나면 내가 삼재 바람을 조금 막을 수 있습니다. 어, 저도 저희 힘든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몇 번 해보라고 하셨더니 어, 효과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아, 그렇게 좋은 방법이 있었네요.
예. 근데 그게 또 먹히는 사람도 있으시고 또 아니 되고 정말 또 이렇게 풀어내셔야 되는 분도 계시고요.
아, 그렇구나.
이제 힘드신 분들을 위하여 간단하게 제가 알려드렸습니다.